촉수. 와, 촉수. 아, 촉수 들어갔네, 촉수.
촉수 들어가네. 촉수 들어가네.
야, 촉수 싹 들어갔어. 촉수예요, 이거.
응.
촉수.
피조개 새끼.
예, 피조개, 피조개. 아, 이거 보세요, 홍맛. 야, 홍맛. 예, 홍맛이 나와 있어요. 촉수. 아. 한번 잡아볼까? 자, 아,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어우, 야, 크다.
야, 이거 크잖아.
어우.
이거 딱 잡아당기거든, 촉수를.
오, 그래.
이야, 오, 돌을 뒤졌는데요.
야, 역시 크네. 개조개, 개조개.
돌 밑에, 예, 돌 밑에 촉수가.
촉수가 나왔어? 어,
야, nice good.
어.
돌 뒤졌더니, 야, 아, 세상. 예, 돌 뒤져가지고, 혹시 낙지나, 아니면 개조개. 겨울철에 혹시 낙지 나올 수 있으니까요. 낙지나 개조개 찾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다가, 요 개조개 촉수 들어갔다. 요거 들어갔다, 이거. 요 개조개 촉수 들어갔어. 여기. 예. 아니, 촉수.
아, 촉수야?
예.
오. 그래? 거기 잘 들었네?
아니, 뒤지니까 촉수가 쏙 나왔다 들어가네요.
안 나오는데?
이거 봐요. <laughs> 뿌띠 개조개요.
에이, 뿌띠.
예, 뿌띠 개조개. 예. 이거 살려주도록 할게요. 예. 뿌띠 개조개. 예. 딱 들어가네, 촉수가.
그치? 이 살조개인데?
아, 그런가?
살조개야, 살조개.
한번 일단 보고. 살조개. 그 밑에, 예, 개조개!
에이.
뿌띠! 오빠.
네.
아, 예!
바지락만 해. 넌 집에 가.
바지락보다 더 죽어요. 뿌띠, 뿌띠!
집에 가.
쫙 소리가 안 나요.
낚시 뭐 짝소리 나와?
그럼
어? 돌에 붙으면 짝소리 나와.
쫙 눌러붙었으면 걔가 쩍 소리 난다니까요?
짝소리 나고 나와?
예, 쩍 하고 나온다니까요?
희한하네.
예, 낙지가 쪽 하고 나와요. 자기 몰랐죠? 못 봤죠?
아유.
뭐, 소리 못 들었죠? 아, 나는 돌 뒤집 때, 돌 밑에 낙지 있을 때는 쩍 소리 나요.
낚시 짝. 그래?
예.
예.
아, 살조개.
해조개.
가서 좀, 야, 좋습니다.
색깔 이쁘네. 응.
예. 개조개 구멍 있어요?
이게 제일 좋은 구멍 같아.
어디?
이거.
개조개 구멍. 여기 있죠?
이거.
예, 그 구멍. 개조개 구멍. 개조개 뭐, 예, 나오잖아요.
나오잖아. 개조개.
그죠? 쌤 빼나와요. 예.
자, 오, 사이즈 그래도.
이렇게 스톱. 야, 괜찮아요.
사이즈 괜찮네. 예.
야, Good. 개조개 한번 보시죠.
네, 구멍이 열려 있어요.
야, 이쁘다. 예? 가만히 있어봐요. 야, 야, good, nice.
나이스. 이 정도면은 뭐, 개조개는 뭐.
예, 아주 좋아요. 예. 네, 여기 개조개. 개조개 구멍. 쭉 들어갔네, 촉수?
촉수 들어가네. 촉수 들어가네.
야, 촉수 싹 들어갔어. 큰데? 콩콩이잖아, 봐.
예.
어우, 야.
별로 크진 않은데.
그게, 여우, 촉수가 그냥 이렇게, 예.
쭉 나왔어, 원래.
그게? 이렇게. 구멍이 딱 뚫려 있어요.
구멍이,
돌 옆에, 아니면 돌 치우고 나면 그 옆에 구멍이 빵 뚫립니다.
이게 촉수.
개조개 촉수예요, 이거.
응.
개조개 촉수.
여기 있다, 개조개, 여기 있다.
어디? 예. 여기도 있고요.
이 개조개 구멍.
예. 여기 저는 이거 한번 펴고. 아, 들어갔죠. 이거, 이거.
자기는 어떻게 촉수를 보냐? 나는 촉수나무 구멍만 보는데?
예. 여기. 아, 그렇게 크지 않네. 예?
구멍 안 크지?
아, 잠깐. 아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그거 한번 봐요. 그거 커요?
모르겠어. 이게 어디 있는지도 안 보이는데?
없다, 없다!
어따, 크다!
없다.
가깝네. 이거, 여기, 아우.
<laughs> 어우, 살기.
살조개.
이거.
살조개 크다.
야, 살조개.
개조개. 그 정도면
야, 개조개. Good. 이 정도면 뭐, 아주 좋습니다. 아, 나이스.
어디에 비해?
아, 개조개, 이거 잡는 거 이거, 그 인삼 좀 먹어야 되겠어요.
응? 허리 아파.
예, 아, 인삼, 예.
완전 중노동이야, 중노동.
기운 없으면 이거 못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 인삼 좀 먹어야 되겠어. 아.
예? 뭐야? 여보, 같이 가. 여보, 같이 가.
소라 하나 참.
아, 발로 쳤는데.
소라였대.
자, 오늘 뭐, 개조개 몇 마리 보고, 또 뭐, 아주 그래도 바닷바람 쐈으니까 좋죠. 그죠, 여보?
날씨 좋고 뭐.
예.
좋네. 춥지도 않고 아까는 추웠는데.
<laughs>
지금은 딱 좋아요.
예, 좋습니다.
네, 콧바람 쐬고.
예.
와, 배고프다. 와. 어우, 씨. 오우, 크다. 안 보여?
피조개 새끼.
누가 까놨나?
피조개 새끼. 그런 거 같아.
아, 새끼네.
피조개 새끼잖아.
촉수가 살았네. 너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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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누가 숫자가지 뭐. 근데 죽은 거 아니야?
아니야, 살았.
이게 뭐야?
꼬시래기.
꼬시래기? 이것도 먹는 거예요?
해초야, 이것도 해조류.
아, 꼬시래기?
해갖고
예.
무쳐 먹는 거지, 뭐, 이거.
아, 꼬시래기?
잘라서 초고추장에. 오, 여기가 붙었다, 이거? 이거?
아, 그래, 그래 붙었나?
이게?
이야.
이거. 이야, 희한하게 이렇게 붙었어요, 이게.
이거
희한하지 않아, 이거? 고래가 뿌리 내리고 산다는 게?
이야.
생명력 참. 잘피, 아, 저기 잘피가 아니고 뭐지, 저기?
예, 피조개, 피조개. 피조개죠, 그죠? 예? 네, 오늘 하루 즐겁게 아주 잘 놀다 갑니다.
네, 오늘 해루질 조과는 별로 안 좋아요.
네.
<laughs> 근데
그래도 뭐, 나와서, 물높이 높은 날,
그냥, 바람 쐬고 경험도 하고.
예, 높은 날 나와서 뭐, 그래도 몇 마리 보고, 힐링하면서 가는 것이고.
맞아요. 네. 특히 해루질 오실 분들은 첫물 때 오시는 게 아무래도 조과가
예, 맞아요.
좀 성과가 좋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네.
아무래도 남들이 건들지 않은 첫 번째, 물때 좋을 때 오시면 가장 조과가 좋고요.
예, 그때, 네, 맞아요.
네, 오늘도 하루도 즐겁게 잘 놀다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